네, 강수서 재수사팀 차지원 경사입니다. 여보세요? 말씀하세요.
연주시 연쇄살인 사건에 대한 중요한 제보가 있습니다.
전화하신 분은 누구시죠?
도현수입니다.
누구요?
도현수입니다.
최지원, 무슨 전화야? 어? 예, 말씀하세요. 누구라고요? 도현수? 그 도현수? 도민석이 아들 도현수?
제 소개를 몇 번이나 하게 한 겁니까?
이 새끼가 경찰서에 장난 전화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제 덕에 공범까지 잡을 텐데 말이 좀 거치시네요. 전화 끊고 싶어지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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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, 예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도현수래. 지가 도현수래요.
규칙 하나, 거래 시 그 어떤 통신기기도 휴대하지 않는다. 규칙 둘, 돈을 먼저 확인한다. 규칙 셋, 내가 돈을 확인하고 나면 너는 지정된 장소로 이동해서 물건을 받는다. 간단하지? 네가 원하는 그놈 사진은 돈만 확인되면 그 자리에서 건네줄게.
도현수 씨, 지금부터 스피커폰으로 통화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?
알겠습니다. 현재 저와 통화하고 있는 형사님들은 모두 몇 분입니까?
네 명입니다.
그 외에 누구도 이 통화 내용을 알아서는 안 됩니다. 약속해 주실 수 있습니까?
약속하겠습니다.
저도 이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
가지고 있는 정보가 뭡니까?
사람들을 납치해서 도민석과 공범에게 팔아넘긴 인신매매 조직이 있습니다.
그 조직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.
도민석과 공범은 그 조직을 통해 피해자들을 공급받은 겁니다. 오늘 밤 전 그 조직과 거래를 합니다. 감금된 피해자 한 명과 도민석 공범에 대한 정보를 받기로 했습니다. 형사님들이 거래 현장을 덮칠 절호의 기회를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.
거래가 몇 시인데 장소는?
지금부터 제 조건을 얘기하겠습니다. 네.
강수서 차지원 경사입니다. 스피커폰으로 통화하겠습니다.
팀장 이우철입니다. 도현수 씨의 제보를 믿겠습니다.
다시 정리하자면 거래는 두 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. 일 차 접선에서 저는 염상철에게 돈을 건넵니다.
염상철이 돈을 확인한 후 이 차 접선 장소에 대한 정보를 받습니다. 저는 이 차 접선 장소로 이동해서 피해자들을 넘겨받는 방식입니다. 일 차 접선에서 문제가 생기면
이 차 접선 자체가 무산이 되고 그렇게 되면 경찰이 인신매매 현장을 덮칠 기회는 날아갑니다.
그러니까 도현수 씨가 일 차 접선을 끝내고 이 차 접선 장소를 우리에게 알리면 우리가 피해자를 넘기는 현장을 친다 이거 아니야?
일 차 접선에서는 제가, 이 차 접선에서는 경찰이 완벽히 책임져야 합니다. 그래야 염상철 일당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.
도현수 씨, 아무리 생각해도 도현수 씨 혼자 움직이는 건 너무 위험합니다. 경찰의 엄호를 받으세요. 일 차 접선 장소 어딥니까?
아니요. 어떠한 경우에라도 경찰과 접촉하지 않겠습니다.
어이, 도현수 씨, 우리는 도현수 씨를 보호할 거라고, 어? 믿어주라고, 안 잡아간다고.
도현수 씨, 우리를 믿어주세요.
자, 중요한 건 도현수의 거주지를 특정할 수 있도록 통화를 반복적으로 유도해야 하는데 이런 건 뭐 우리 지원이죠.
전 그렇게 못해요. 도현수는 납치 감금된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제보를 했어요. 그런데 우리가 그런 제보자의 뒷덜미를 물어야 한다면, 그게 우리의 일이라면 전 이 수사팀에서 빠질게요.
우리는요, 그 공익 제보자 뒷덜미나 깨무는 그런 치사한 사람들이 아니에요. 아유, 믿어주시라니까.
이 작전은 도현수 씨 안전이 보장되지 않아요. 우리는 그 점을 우려하는 겁니다.
우리는 최선을 다해 도현수 씨의 신분을 보호할 겁니다. 그러니 안전을 우선해주세요.
어떠한 방식으로든 경찰과 접촉하지 않겠습니다.
형사님들은 납치된 사람들을 구하세요. 제 쪽은 제가 알아서 책임지겠습니다.
아니 도대체 다들 왜 자꾸 저한테 오세요? 경찰에 포렌식만 하는 팀도 따로 있으면서?
나는 기록이 남는 게 너무 싫어. 근데 다들이라니 누가 또 왔었어?
예전에 형사님이 데리고 왔던 후배요. 여자분.
차지원. 차지원이 왜?
에이, 그걸 제가 말하면 이 장사 오래 못하죠.
프로야, 어? 내가 너를 이래서 좋아해. 아무튼 야, 이 thank you. 응.
단호한 면은 있어요. 그인 계획이 변경되는 걸 싫어하니까.
계획에 대한 강박이 있다.
벌써부터 기사 제목이 궁금하네요, 김무진 기자님.
빨리 가. 응.
왔어? 어, 우리가 먼저 도착할 수 있을까?
무조건 우리가 먼저 도착해.
어째서?
우선 지원 요청에 응해주신 이 팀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. 작전 브리핑하겠습니다. 아시다시피 오늘 밤 인신매매 거래가 있습니다. 먼저 인신매매 조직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현수야, 도현수가 어떻게 백희성이 된 거냐?
아니, 다른 사람 몰라도 차 형사는 어떻게 속였어?
야, 김무진.
어? 말해. 나 진짜 쿨해.
지원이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. 내 과거도, 내가 정상이 아니란 것도.
현수야, 도현수가 어떻게 백희성이 된 거냐?
전 반대예요. 그렇게 유령 같은 도현수에게 집착하는 것 자체가 파고들 실체가 없다는 뜻이잖아요. 도현수는 공범이 아니야. 확실해. 이건 날 믿어줘. 도현수 씨, 우리를 믿어주세요. 우리는 최선을 다해 도현수 씨의 신분을 보호할 겁니다. 그러니 안전을 우선해주세요.
왜 그렇게 봐?
너 아까 해수한테 말을 꼭 그렇게 했어야 되냐? 걔가 얼마나 상처받아 하는지 모르지? 아휴, 당연히 모르지. 그걸 알 리가 있나?
이번 일이 위험해서 그랬어.
그럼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. 어? 위험하니까 다치게 하고 싶지 않다고.
지금 누난 위험할수록 더 달려들고 싶어하는 상태야.
아니, 그러면 나는? 나는 왜 그 위험한 데 끼워넣는 건데?
난 부탁만 했어. 결정은 네 스스로 한 거고.
그러게. 내가 왜 널 돕겠다고 했을까?
내가 누나 앞에서 도와달라고 말했으니까. 너 누나 앞에선 내 부탁 절대 거절 못하잖아. 누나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.
뭐야? 네가 날 조종했다는 거야, 뭐야?
응. 옛날부터 그랬어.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.
염상철은 가족이 없거나 가출 이력 있는 사람들을 범죄 대상으로 삼았습니다. 현재 납치된 피해자들 역시 실종 신고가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.
너 나와.
뭐?
나오라고 당장. 너 여기 있을 자격 없어.
최 형사님.
왜 그래? 왜 그러냐고!
최 형사.
나 이거 놓고 얘기해.
최재섭, 너 그 손 안 놔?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너 알고 있었지?
뭘?
다 알고 있었지? 네가 어떻게, 지원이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다 알면서 그동안 우리를 네 뜻대로 조종했어. 우리를 속였어.
도현수 씨, 부디 다치지 마세요.